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연경입니다. 제가 논문에서 어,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를 다룬 논문을 제가 조금 읽었는데 거기에 이런 대목이 나오더라고요. 아, 임영웅 씨가 무명 때나 지금이나 한결같다고 한다. 어떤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연예인을 보니 좋다고 할 정도로 순수한 측면이 크다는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눔을 실천하고 진솔한 면이 그와 함께하는 요인으로 작용한다고 강조한다. 그러니까 팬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게 사람이 참 한결같고 또 순수하고 나눔을 실천하고 진솔한 그 진정성이 많은 사람을 감동시킨다는 겁니다. 또 노래에 담긴 감성은 음악성을 넘어 이 시대의 위로와 공감을 주는 영혼 치유의 손길이라고 볼 수 있다. 임영웅 씨 노래에 담긴 감성에 대해서 이 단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시대에 위로와 공감을 주는 영혼 치유의 손길이다. 영웅시대 팬분들이 그를 지키는 용사가 된다고 표현했더라고요. 마음을 울리는 예술가 임영웅을 위해 팬들은 매일매일 영웅시대를 살아가고 만들어간다고 볼 수 있다. 임영웅 씨의 팬덤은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지닌 영웅시대의 자발적 응집력, 조직적인 추진력, 스타의 철학을 존중하고 함께 실천하는 문화 실천가의 면모를 갖고 있다. 너무 멋있죠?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굉장히 그 여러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인성도 굉장히 훌륭하고 진솔하고 순수하면서도 짙은 감성으로 다른 사람들을 치유해 줄 수 있는 영혼 치유의 손길이라고 표현했고, 그를 지키고 있는 영웅시대는 아, 마음을 울리는 예술가를 위해서 매일매일 영웅시대를 살면서 이런 부분들이 참 좋더라고요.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갖고 있다는 표현, 자발적 응집력을 가지고 있고 조직적인 추진력도 가지고 있으면서 제가 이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 스타의 철학을 존중하고 함께 실천하는 문화 실천가의 면모를 영웅시대 팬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었는데요. 그냥 임영웅 씨를 좋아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와 함께 새로운 문화를 즐기고 만들어가고 이끌어가는 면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번에 시축 현장에서 그런 모습의 면모를 아주 유감없이 발휘했잖아요. 임영웅 씨가 아이디어를 내고 팬들에 대한 사랑으로 그 자리를 마련하고 멋진 무대를 준비했잖아요. 그런데 영웅시대 팬분들께서 열심히 티켓팅에 참여해서 응집력을 보여주고 멋진 추진력을 보여줬어요. 막 버스 타고 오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응원 문화를 존중하고 다른 사람의 타의 모범이 되는 응원 문화를 보여줘서 다른 사람을 감동시켰잖아요. 저는 이런 게 문화 실천가의 면모라고 생각합니다.
임영웅 씨가 장르가 됐기 때문에 임영웅 씨 노래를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불렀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그리고 굉장히 다양하고 유연하게 음악을 받아들이는 그 모습이 이 문화 실천가로서의 면모, 학자분이 이렇게 이름을 붙였는데 저는 참 합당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영웅시대를 살고 계시죠? 오늘 첫 번째 소식은요. 와, 진짜 반가운 소식이 왔습니다. 제가 트위터에서 이 영상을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임영웅 씨가 손흥민 씨가 하는 그 찰칵 세레모니를 하는 장면을 보고 이게 뭐지? 그랬는데 뒤에 정말 손흥민 씨가 있더라고요. 손흥민 선수가 어? 축구했나 봐! 라고 했는데 손흥민 씨가 굉장히 각각 하이파이브도 하고 서로 막 파이팅하는 모습이 어? 뭐지? 라고 궁금했는데요. 기사가 실렸습니다. 세기의 만남이 이루어졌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어시스트에 임영웅 씨의 골, 그리고 찰칵 세리머니까지 기사가 실렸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와 축구대표팀의 에이스인 손흥민 선수가 축구장에서 만나서 호흡을 맞췄습니다. 아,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 아, 축구장에서 함께 경기를 뛰는 손흥민 선수와 임영웅 씨의 목격담이 영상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 확인을 해보니까 유튜브 채널인 고알레라고 하는 유튜브가 있어요. 아마추어 그 축구를 응원합니다라고 써있고 축구 컨텐츠를 만드는 유튜브 채널입니다. 고알레의 촬영에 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축구 경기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이제 올라온 영상에 보면 이 화면에 보니까 그 촬영하는 모습들의 모습이 곳곳에 있더라고요. 일부 팬들이 찍은 영상인데 손흥민 선수가 왼발로 슛을 시도하고요. 코너킥을 하는 모습도 있고 골 넣는 모습, 멀리서 봐도 축구 팬이라면 손흥민 선수임을 알 수 있는 뮤, 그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제 제가 처음 본 영상은 이거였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어시스트를 해주고 임영웅 씨가 골을 넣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하이파이브 하는 모습이 목격이 됐는데요. 그 임영웅 씨가 이게 손흥민 선수가 많이 하는 찰칵 세리머니 있잖아요. 그거 하는 모습이 너무 박진감 넘치고 막 청량감이 넘치는 모습이 그 영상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 씨가 뭐 얼마나 축구를 좋아하는지는 우리 팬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정말 축구에 진심인 남자, 축진남이잖아요. 근데 최근에 음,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있는데 시즌 마치고 유월에 아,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와서 여러 가지 행사에 참여를 하면서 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니까 이 손흥민 선수가 어, 한국에 들어와서 얼마 전에는 소아암으로 투병 중인 어린이들을 만나서 추억을 선물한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어, 소아암과 싸우는 어린이들과 함께 공놀이도 하고요. 그림도 그리면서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했는데 다음 주에 이제 토트넘에 합류를 해서 새 시즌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재충전의 시간을 한국에서 가지면서 그 시간을 쪼개서 소아암으로 투병하고 있는 어린이들을 만나서 같이 공놀이도 하고 추억을 쌓는 일들이 보도가 됐었습니다. 어, 근데요. 얼마 전에 또 임영웅 씨가 소아암 환자들을 위해서 기부도 했잖아요. 그러니까 두 분이 닮은 꼴이 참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진짜 투탑 손흥민 선수와 임영웅 씨가 축구하는 영상을 본 누리꾼들의 반응이 손흥민, 임영웅 조기 축구요? 조회수 대박나는 조합이 왔다. 아, 이 손흥민 선수가 공 몰고 이렇게 돌진하는 모습을 보고 놀라는 누리꾼들도 있었고, 임영웅님과 하이파이브 하는 손흥민 two shot이라니, 이런 놀라운 모습. 아, 내가 지금 손흥민 선수, 임영웅 씨 two shot을 보는 거야? 라고 하는 놀라운 반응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이게 찰칵 세리머니를 했는데 어, 저도 궁금했거든요. 왜 손흥민 선수가 항상 찰칵 세리머니를 하나 그랬는데 그거를 예전에 박서준 씨가 질문을 한 적이 있었어요. 손흥민 선수한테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그 찰칵 세리머니의 의미가 뭐냐라고 질문을 했더니 인생에 있어서 그 장면을 캡처하고 저장하고 싶다는 의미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반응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지만 본인은 그 장면을 캡처해두고 저장해주고 싶다라는 의미로 그 세레모니를 한다고 하는데 마이 리틀 히어로 방송할 때도 임영웅 씨가 서른세 살의 자신의 모습을 남겨두고 싶다고 했잖아요. 아, 손흥민 선수랑 축구 좋아하는 거, 이렇게 선행을 많이 하는 거 비슷한 점이 되게 많다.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임영웅 씨가 그 손흥민 선수가 푸스카스상 받았을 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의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라는 글을 적기도 했었고요. 온 국민이 힘든 시기에 멋진 골로 큰 기쁨과 감동을 주는 손흥민 선수의 앞날을 계속해서 응원합니다. 푸스카스상이라고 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축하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 푸스카스상이 피파에서 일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멋진 골을 넣은 사람한테 주는 상이었거든요. 임영웅 씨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렇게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그런 그 글을 남기기도 했었고, 아, 그 뮤비 촬영하러 갔을 때 프랑스하고 영국 들렀을 때 메시 형님의 경기도 봤지만 손흥민 선수의 경기를 직관했다는 얘기 유퀴즈 나와서 했었잖아요. 또 돌아오는 비행기에서 손흥민 선수를 깜짝 마주쳐서 성덕이 됐던 얘기를 하시기도 하셨고요. 마이 리틀 히어로에도 본인이 왜 비행기에서 사인을 기장님이 부탁해가지고 사인을 많이 해줬는데 그 기장님이 그 코로나의 팬데믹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국민들에게 뭐 이렇게 쓰신 얘기를 손흥민 선수에서 했다는 거 나중에 발견했다. 그 얘기도 했었잖아요. 그런 얘기를 쭉 기억을 해보니까 손흥민 선수와 임영웅 씨가 공통점이 참 많고, 아, 그 손흥민 선수와 조기 축구를 했다는 임영웅 씨 모습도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고알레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좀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여기가 아, 여러 축구와 관련된 컨텐츠를 올리고 있던데요. 이 고알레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새로운 축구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라고 하면서 이호라고 하는 선수가 아, 만든 회사예요. 원래 축구 선수였고 축구 미디어 컨텐츠를 활용해서 대한민국 축구 문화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는 스타트업인데 모두가 축구를 경험할 수 있고 축구를 매개체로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필드에서 또 다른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하면서 보니까 이호 선수라고 하는 축구 선수가 씨이오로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 트레이닝 센터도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축구 컨텐츠도 만들고 또 그 축구 용품도 판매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아, 운영하고 있는 채널이 고알레라는 채널입니다. 그 고알레에 들어가 보시면 아, 지금 구독자가 오십일만 명 정도가 되는데요. 이 오십일만 명의 아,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축구 채널이에요. 축구 크리에이터들의 슈팅 실력, 여자 고등학생들과 축구 대결한 고알레 에프씨, 슈퍼 세이브를 위한 필수 조건은 낮은 슈팅을 맞는 꿀팁 대방출, 뭐 이런 축구 컨텐츠를 하는데 아마 곧 여기에 음, 아마 임영웅 씨와 손흥민 선수가 등장하는 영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이제 그 유튜브 때문에 촬영을 했다고 하니까요. 어쨌든 우리 대장 임영웅 씨의 모습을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반가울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와 공통점이 또 하나 있더라고요. 전직 티에스 샴푸 모델이 손흥민 선수였는데 현직 티에스 샴푸 모델은 바로 임영웅 씨죠. 이번에 샴푸 브랜드 티에스 샴푸가 가수 임영웅 씨와 전속 모델 재계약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작년 칠월에 임영웅 씨와 모델 계약을 했고 다시 이 년 연속 임영웅 씨를 모델로 기용하게 됐는데요. 티에스, 그 저스트 티에스 샴푸 작년에 출시해가지고 어마어마한 판매고를 보였었는데 이 장기영 티에스 트릴리언 대표가 임영웅 씨의 반듯하고 건강한 이미지가 브랜드 정체성과 부합해서 소비자들에게 브랜드 이미지를 잘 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번에 임영웅 씨와 모델을 재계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자야 놀자님이 블로그에 이런 글을 올리셨어요. 임영웅 씨가 티에스 샴푸 재계약이 기쁠까요? 아니면 이전 모델인 손흥민 씨와 공을 찬 게 더 기쁠까요? <laughs> 라고 하면서 임영웅 씨와 관련된 그 블로그 글을 하나 올리셨는데, 반듯하게 생긴 청년이 있어요. 이름은 임영웅이에요. 얼굴도 반듯반듯, 옷차림도 반듯반듯해요. 특히 머리카락은 더 반듯반듯해요. 촘촘히 반듯반듯, 줄을 세워놓은 듯 비어있는 곳이 없어요. 임풍성 씨잖아요. 그래서 샴푸 모델로 딱이에요. 그래서 티에스 샴푸가 임영웅 씨를 좋아한다고. 그래서 작년에 이어 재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참 기뻐요. 건강한 청년이 있어요. 이름은 임영웅이에요. 몸도 으쌰으쌰 건강하고 마음도 파릇파릇 건강해요. 특히 머리카락은 더 건강해요. 비유를 이렇게 하셨어요. 참기름에 똥파리 미끄러지듯 매끄러운 머릿결과 립밤 바른 임영웅 입술처럼 윤기가 쫘르르 쫘르르 흐르는 건강한 머릿결이에요. 머리카락으로 밧줄을 만들어도 끄떡 없을 정도로 건강하기도 해요. 그래서 샴푸 모델로 딱이에요. 그래서 티에스 샴푸가 임영웅을 사랑해요. 그래서 작년에 이어 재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나는 참 즐거워요. 이렇게 쓰셨습니다. 아, 착한 이미지의 청년이 있어요. 이름은 임영웅이에요. 얼굴도 착하고 마음씨도 착하고 목소리도 참 착해요. 그렇죠. 특히 머리카락은 더 착해요. 탈모 걱정이 평생 없는 임영웅의 머리카락이에요. 얼마나 착한지 자고 일어날 때마다 머리카락이 하나 둘씩 쑥쑥 자라요. 시처럼 쓰셨어요. 반듯하게 생긴 청년 임영웅, 그리고 건강한 청년 임영웅, 그리고 착한 이미지의 청년 임영웅. 그래서 아, 임영웅 씨가 티에스 샴푸의 모델이 됐고 팬들은 너무 기쁘다 이렇게 쓰셨습니다. 티에스 샴푸 사행시 쓰셨어요. T, 티 없이 맑고 순수한 임영웅. S, 라인 피지컬에 빛나는 <laughs> 머릿결. 샴, 샴푸 모델로는 완전히 딱이죠. 푸, 풍성한 머리숱은 누구도 따라올 사람이 없음요. 임영웅 티에스 샴푸 재계약을 축하합니다 하면서 티에스 샴푸 역대 전속 모델들이 세계적인 스타였는데 울 임영웅 씨도 이제 세계적인 스타로 도약하고 있는 가수 입조 하면서 손흥민 씨와 축구하는 임영웅 씨를 소개하면서 둘이 드디어 뛰었답니다. 한 곳에서 뛰었답니다. 같이 공 찼답니다. 참으로 영광입니다. 세계적인 축구선수 흥민이 동생과 공을 찬 울 임영웅 씨가 영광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 최고의 팬덤을 거느린 최고의 가수 임영웅 형아와 공을 찬 흥민이 선수가 더 영광일까요? 결론은 누가 더 영광이든 그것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대스타와 대스타가 서로 만났다는 거, 같이 공을 찼다는 거. 근데 왜 이리 내 심장이 발랑거리고 떨리고 설레고 흥분이 되는 것이냐? 왜? <laughs> 라면서 임영웅 씨 소식을 두 가지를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임영웅 씨 티에스 샴푸 재계약이 기쁘냐, 이전 모델 손흥민 선수와 공을 찬 게 더 기쁘냐, 이런 블로그 글을 아주 재미있게 올려주셨습니다.
기부도 많이 하고요. 어, 팬들에게 진심인 이런 부분들이 참 비슷한 공통점이 많고 축구도 좋아하고 같은 브랜드의 모델도 했었고, 예. 대스타와 대스타가 만난 만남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정말 대스타 임영웅 씨의 기록은 끊이지가 않습니다. 어, 임영웅 씨의 자작곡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가요, 칠월 육일로 팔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마이 리틀 히어로 방송 직후에 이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모래알갱이 뮤직비디오가 유월 삼일 날 공개가 됐는데, 그때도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으로 인기몰이를 했었는데요. 이 뮤직비디오가 육일, 칠월 육일을 기점으로 팔백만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여기 보면 잔잔한 바닷가 풍경에 파도 소리에 어, 자연 풍경에다가 모래사장을 걷는 모습, 또 운전하는 사막을 가로질러서 임영웅 씨 모습, 또 비행기 타는 모습, 또 녹음실에서 노래 부르는 모습까지 임영웅 씨의 다양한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가사 좋다는 얘기들 많이 하시잖아요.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 언제든 내 맘에 쉬어가요. 예. 유월 오일 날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서 공개가 돼서 멜론 탑백 일 위에 올랐고요. 동시에 다른 플랫폼인 지니 탑 이백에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십칠 일 음악방송 엠비씨 쇼 음악중심 일 위, 이십팔 일에는 쇼 챔피언 일 위를 기록하면서 음악방송 이관왕을 달성하기도 했었죠. 어, 그리고 마이 리틀 히어로도 성과가 좋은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요런 제목이 실렸더라고요. 임영웅 덕 좀 본 케이비에스. 아, 임영웅 씨가 이제 마이 리틀 히어로를 케이비에스라고 하는 방송국을 통해서 방송을 했었는데 오 부작으로 방송이 됐었고요. 짧았지만 굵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첫 방송에서 전국 시청률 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쾌조의 출발을 알렸던 마이 리틀 히어로인데, 한 가수의 단독 예능으로, 이 참 중요해요. 한 가수의 단독 예능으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고 주말 예능판을 흔든 것은 유의미한 성적이다. 요게 이제 평가인 거죠. 한 사람의 가수의 단독 예능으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했고 주말 예능판을 흔들었다. 이건 굉장히 유의미한 성적이고, 임영웅 씨 팬들은 이제 이 예능 자체가 선물이었으니까 임영웅 씨 팬들도 케이비에스도 미소를 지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상반기 예능을 결산하면서 임영웅 씨가 치고 올라왔다고도 평가했고, 이 기사를 보면 케이비에스가 임영웅 씨 덕을 봤다고 평가했어요. 보통은 그 엔터테인먼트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방송국 덕을 봤다고 해야 되는데 방송국이 임영웅 씨 덕을 봤다라고 표현한 걸로 보면 와, 정말 우주 대스타가 맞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반가운 소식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픈 스튜디오를 두 달 히어로이너스에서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간은 잠깐 문을 닫았다가 히어로이너스가 십일 일부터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아, 칠월 십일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을 하게 되고요. 영업하는 요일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문을 열게 되니까요. 그 근처에 사시거나 혹은 또 임영웅 씨 사진과 감성을 좀 영웅시대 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포털에 히어로 인 어스 치시면 영업 날짜나 영업 시간 그리고 가시는 길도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저한테 여기 문 닫혀 있어요 이렇게 연락하신 분들이 많이 계셨었는데 방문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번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까지 전해드렸고요. 아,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